에? 그 영이 앞서가고 이 혼적 지식이 이 바탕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이 거꾸로 이게 혼이 끌고 가고 이게 이걸 영 이건 성경을 많이 하는 것 같아도 이건 육적인 크리스찬이에요. 육적인 영이 끌고 가야 돼. 영이 영이 조금 성경을 모르는 것 같고 무식한 것 같아도 영이 끌고 가는 사람, 이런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돼. 근데 이게 지금 혼적인 사람들이 다 모든 걸 끌고 다니니까 대한민국이 엉망인 거야. 에? 그러니까 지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이 리더가 영적인 사람이 명령하면 명령을 따라야 되는데 내가 판단해 보니까 아니래. <laughs> 이런 걸 다 반역이라 그래요. 이런 게. 여러분들 회장이 시키는데 아, 내가 생각해.